루인은 요즘 극심한 발자 타임에 시달리고 있다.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은 그의 심리 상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다.
아, 근데 요새 게임이 너무 재미가 없어, 얘들아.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 감도도 바꾸고 뭐 온갖 염병을 떨지만은 게임만 들어가면은 이렇게 착한 내가, 이렇게 성실한 내가, 이렇게 정조를 지키는 한남인 내가 게임만 들어가면 불독이 돼버려. 아, 진짜 한 2라운드 지나면은 벌써 킬로그를 하고 있는 내 모습을 볼 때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랭크라는 게임 자체가 너무 재미가 없어, 나는.
현재 루인과 팀으로 만나 부모님이 살아있을 확률은 통상적으로 약 2% 정도이다.
아, 그러니까 일반 게임은 더 재미없긴 한데 랭크가 결국에는 이게 5명이서 게임을 하잖아. 근데 지로보 선생님의 그 명언 중 하나가 다섯 중 하나는 쓰레기다 이건데, 발로란트 같은 경우엔 5명 중에 한 3, 4명이 쓰레기다 보니까 믿을 건 나밖에 없어.
오늘 루인의 소박한 목표는 절대 팀에게 욕하지 않기. 누군가에겐 정말 쉬운 미션 목표일 수 있지만 루인에게는 사실 3초를 버티기 힘들 수도 있다. 지금 이 상황도 그렇다. 사이트를 먹었다면 한쪽에서 미는 걸 보고 다른 한쪽에 있던 루인이 그 템포에 맞춰서 밀려나갈 텐데 반대쪽이 수적으로 유리하지만 밀지 않으니 오히려 갈 곳이 없어진 상황.
아, 근데 뭐 들어오면 안 되나? 왼쪽을 밀러가야 되는데 아무도 왼쪽을 안 밀어버리면은 이 개버. 아, 씨. 라운드 하자마자 또 화난다. 나 진짜 화 좀 안 내고 싶어. 나 화 안 났어. 나 화 안 났어. 나 화 안 났어. 나 아직 화 안 났어.
조커가 된 루인.
야, 한 라운드 하자마자 빡쳐. 그냥 들 하는 거 보면 야, 이 개, 일로 와. 그냥 좆같은 새끼. 자집신조 외우자고요? 그게 뭐예요? 자집신조? 아, 뭐 하지마. 아, 스쳤잖아. 설치 빨리 좀요.
C 사이트 포지션인 킬조이를 제외한 모든 적을 섬멸해버린 루인. 그렇다면 이 틈을 이용해 이제는 설치를 해야 한다.
Pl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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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nt. Brother, why are you not planting?
퍼지데이가 존재했다면 클로브는 즉사했을 것이다. 퍼지데이가 존재했더라면 브리치는 내일 잔혹하게 살해되었을 것이다.
Why are you flash to me? Bro, why are you? It's okay, bro. It's okay.
녀석은 살기를 느낀 것일까? 곧바로 3초 사과를 시전한다.
I'm gonna try my best. 어, 뭐야? 왜 이렇게 착해, 애들? 최선을 다하겠다는데? 아니, 못하는 건 상관없어. 최선만 다해주면 난 언제든 오케이야. 고맙다. 마음이 뜨거워진다, 너네 때문에.
브리치 때문에 덩달아 몸이 뜨거워진 루인.
I'm gonna ulting waterfall. I got jet.
진짜 궁이었거든요. Are you flashing here? Bridge? Nah, it's okay. Nice. One more, one more. Stuck there, stuck there, stuck there, stuck in the corner. Nice. 아니, 찝신조랑 신조가 뭔데 이 씨. 왜 니들끼리 모르는 걸 자꾸 말하는 거야? 씨, 뭐야 이거. 1. 남자의 방은 주방이다. 2. 남자가 낄 수 있는 건 고무 장갑밖에 없다. 3. 남자는 목소리가 30데시벨이 넘으면 안 된다. 4. 여자님이 야라고 부르면 은 네라고 대답한다. 5. 남자는 3일에 한 번씩 쳐맞아야 한다. 6. 답장은 지구가 멸망해도 5분 내로 해야 한다. <laughs> No, no, don't peek, don't peek, don't peek first, don't peek first!
Peeking을 나가지 말라고 했지만 기어코 천하가 뒤져주는 클로브. 5, 5. 본인의 족밥력을 어필해서 상대를 방심시키는 이 시대의 진정한 도구였던 클로브.
아, 이게 궁으로 baiting을 해주네. 좋았다, 형. 믿고 있었다고, 진짜.
그렇게 라운드가 흘러 어느덧 8대9. 초반에 좋았던 팀 분위기는 난데간데 없어졌다. 적팀 킬조이가 B main에 궁을 쓰고 루인은 빠져서 나갈 수 없는 baiting 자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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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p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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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moke!
그렇다면 상대방의 조바심을 이용해서 들여보내고 한 마리라도 잡는 게 최선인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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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joy! 아우, 진짜, 조이야. Bro, do you have any brain cells? Killjoy! Killjoy!
오늘이 퍼지데이였다면 킬조이는 분명 험한 일이 생겼을 것만 같다.
들어오게 만들어야지만 내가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었잖아, 팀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방금 전 상황 같은 경우에 어떤 느낌이었냐면 내가 여기서 빠진다는 선택지가 불가능해서 시간이 얼마 안 남았고 무조건 걸렸잖아, 내가 빠져도. 그러니까 킬조이 입장에서는 그걸 뒤에서 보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nanoswarm을, 왜냐면 얘가 nanoswarm을 깐다고 해봐야 적팀은 nanoswarm 밟고 들어올 거고, 제트 같은 애들. 그럼 난 뒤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는 하면 안 됐다 이거지, 내 말은. 근데 그게 얘가 골드나 실버면은 내가 그러려니 하고 이해할 수 있어. 근데 이 새끼 지금 불멸 Radiant인데 이 한다는 게 이해가 됐냐니까. 내가 막 억까를 하는 게 아니야 이게. 오. 오. 오! 어? 야, 나 마이크 꺼져 있었냐? 혹시? 나 킬조이한테 욕한 거 마이크 꺼져 있었나 본데 얘들아.
라운드 스코어가 역전할 때쯤 루인에게 천재일우의 기회가 찾아왔다.
Nice 개꿀. 착한 척 해도 되겠는데? 내가 욕한 거 하나도 안 들렸나 보네. 아, 개꿀이다. 서로 쌤쌤 쌤쌤 인정? 아, 추하다? 어쩌라고. 추하게 살아. 한잔해. 빠져 빠져야지 빠져. Nice.
다시 찾아온 기회, 이번에는 제트의 baiting까지 있었으니 완벽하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다.
씨발 살았다. 아, 조이야 체크하잖아. 그럼 이 개. 아, 이 X는 욕을 들었어야 돼. 멈춰! 아, 궁 쓸걸. 오빠들 나 어땠어?
지금부터는 우리 집 강아지가 친 채팅이다. 절대 나와 관련이 없다. 두 번 말하겠다. 절대로 관련이 없는 것이다.
플래시. 보여줘, 브리치 형. 뻘짓하지 말고 죽여줘. 오, 나이. 종류별로 그냥
공공장소에서의 스킨십은 항상 조심해야 한다. 나 같은 경우 그 스릴마저 즐기는 편이다.
들켰다. <laughs> 스탑, 씨발. 이
그렇게 첫 번째 매치는 의외로 순조롭게 승리한다. 하지만 아무래도 세기말이다 보니 듀오가 필요했던 루인은 오랜만에 현재 일본 리그에서 뛰고 있는 에스코님과 듀오를 시작한다.
아니, 오늘 에스코님 몇 시까지 하는데요?
밤새야지 자기라는데 씨.
아이, 도망가면 우리 그러면 브라질리언 왁싱 한번 하자.
이미 돼 있으면 어떡하지?
왜 내 지인들은 모두 이 꼬라지일까?
죽여버려. 트래킹 그냥 미쳐버렸잖아. 자기야 이거였다. 네온의 제트였다. 근데 여러분들 진짜 쉬면서 하니까 더 잘 되네. 마음을 좀 가볍게 먹을 필요가 있다, 게임이. 아씨, 깜짝이야, 이 미친 새끼야.
평소에 듀오하던 동생들은 똥을 싸는 라운드를 치워주지 못했다면 현 프로는 다르다. 그렇기에 괄약근을 조절할 필요가 없어진다.
자기야, 난 안 봐줘.
롤롤.
요비 요비 GG. 짜요 짜요.
아, 저 네온 어렵네.
이 듀오는 아시아의 재앙이 되었다.
Two flank.
툭툭.
Coming C.
한 번.
방금 전에 연막 2개 쓰고 heaven 가버리는 거 어땠는데. Press W only. On that.
됐어 됐어 됐어.
Do that. Three that. Good. Let's go. 담담하잖아 여러분들. 담백하잖아. 그냥 밥 처먹으면서. One dead, two dead. 섹잖아.
Mid mid mid.
아, coming. R2. Nice.
자기가 mid 나오는 거 보고 바로 여기 올라가서 야각 잡아주는 센스 어땠는데?
깔끔하다.
좋았다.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시청자들 다 자고 있나봐.
예.
근데 평일 새벽 4시라 잘만해.
Top top top.
Top that.
다시 넌.
Easy for me guys. Let's go.
진정한 overplay는 바로 팀원들의 입에서 물음표가 나오게 만드는 것. 루인은 오늘 빨딱 서버렸다.